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지평면 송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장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. 도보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렇게 다 통학도 할 수 있고, 모든 생활권, 뭐 역, 전철역 같은 경우도 다 도보로 다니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요. 건축은 삼십오 평입니다. 목조주택인데 단층 구조의 주택이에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를 가진. 그래서 생활하기 좀 편리한 곳으로 보시면 되고, 생활권 이용도 편리한 곳입니다. 그리고 상수도 사용합니다. 지하수 사용하는 곳이 아니고, 그리고 정화조가 아닌 오수관로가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그것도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정원을 좀 둘러보면은 조경수를 이렇게 좀 다양하게 식재를 하셨는데, 이 덕분에 좀 나만의 정원이 좀 아늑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정원에서는 뷰가, 어, 이렇게 탁탁 트인 건 없어요. 근데 이따가 제가 주택 앞에 데크 공간을 올라선 곳에서 이제 전망을 비춰드릴 건데, 어, 전망이 완전 다릅니다. 일단은 정원 같은 경우는 관리가 좀 편해 보여요. 크기가 적당해 보이고 텃밭 관리도 편리해 보이고, 데크로 좀 올라가겠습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데크로 올라서면은 어, 지금 정원에서 뭔가 갇혀 있었던 느낌이었다면은 이 공간부터는 좀 멀리, 어, 산세도 좀 조망이 되고요. 이 뷰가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거실에서 바라볼 때는 더욱더 근사합니다. 주택 내부로 이동을 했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 세 개, 욕실 두 개의 단층 주택이에요. 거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남향하고 동향에 창이 아주 잘 나져 있기 때문에 채광 같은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거실 바로 지나서 주방 공간이, 어, 연결이 됩니다. 이 공간이 이제 싱크대도 상하단으로 있고 수납 공간이 좀 충분하게 있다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이 옆으로 안쪽으로 다용도실 겸 창고 공간이 널찍하게 있습니다. 여기에 생활 집기들을 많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전망입니다. 거실에서의 전망이 가장 좋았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좀 한적하게 이런 전망 누리시면서 집 앞을 나가서 몇 걸음만 나가면 이제 생활권 이용도 편리하고, 그리고 버스도 충분히 다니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차량이 없는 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거실 중앙에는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세탁실을 이쪽으로 사용하는데 아까 봤던 다용도실로도 충분히 이동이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이곳을 안방으로 보시면 돼요. 붙박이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안쪽에는 어, 파우더룸 공간으로도 좀 꾸밀 수가 있고 욕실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어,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매매가 삼억 오천이고요. 지평면 송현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도보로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전원주택이었습니다.